왜?
아니, 이부 쪽에 할아버지가 오셨는데요.
음.
할아버지 말을 못해.
그, 그 실렸는데 내가 보기에도 어, 실려 계신데 네가 뱉지를 못하길래 아, 웬일인가 자꾸 그래 쳐다봤거든.
응, 말을 못해. 그냥 말을 못하셔요.
어, 왜 말을 못하실까?
그러니까 이렇게 화, 이렇게 들어오셨는데 화면까지 보여줬는데 할아버지가 어, 뭐 무슨 나무 털에 묶여 있는 걸 봤거든요.
나무 어디에 묶여 있다고?
예. 그러니까 나무가 확 이렇게 다 그 뭐랄까 소나무도 아닌 소나무도 아니고 아무튼 나무인데 야, 나무가 약간 이렇게 뻐개진 나무에 이렇게 뻐개진 나무에 할아버지가 거기 묶여 있어요.
음, 음. 뭘로 묶여 있어?
끈으로 끈으로.
나무에?
응.
음, <clears throat>
근데 그 할아버지가 말을 해, 나한테 너무 싫어서 말을 해야 되는데 말을 못 해.
음, 아예.
예.
할아버지 행색은 어땠어?
할아버지 항상 옛날 분인데 이북 할아버지인데 말을 자꾸 하려는데 마, 말이 안 나오시나 봐요.
음. 음, 말을 못하면, 말을 못하면, 그 표정이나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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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도 못 움직이고 이렇게 다 어떻게,
그냥 이게 묶여 있어 이렇게 동그랗게.
어떻게 해야 되나?
그게 자꾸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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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니까 눈, 눈물, 눈물만 고여가지고
고개는 끄덕이거나 좌우로 그렇게 할 수 있었을 거 아니야.
눈물만 대서 할아버지 어떻게 해드릴까요? 뭐 어떻게 해드릴까요?
음,
뭐 어떻게 해드릴까요? 할아버지 그러니까 말을 안 하시고 계속 나만 쳐다보고 눈물만 글썽글썽하고 있어요 그냥.
음. 대충 나이대는 어떻게 보여?
나이 때는 한, 한, 한 오십 대 정도?
음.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어디, 너희 할아버지 어디 묶여 계시다는 건데.
오십 대 초반.
너희, 너희도 이북 집안식이라고 했었지.
예.
그래. 음. <clears throat> 제자기를 네가 많이 오래갔지만 나름대로 조상도 제대로 찾아서 풀어주긴 얼마나 많이 풀었나?
우리는 다 끄집어내지는 않았으니까 모르지.
그지? 그 양반. 그럼 그거 나무 형태가 그럼 일반적인 산을 봐야 되나 선왕으로 뭘로 봐야 되냐? 네가 봤을 때
선향으로 쪽으로 봐야 되겠어요. 그쪽으로 더.
그게?
어, 왜냐면 나무가 이렇게 있는데 가운데가 여기가 다른 데는 다 멀쩡한데 가운데가 뭐 여기 앞, 그러니까 할아버지 머리 있는 데가 여기가 쫙 갈라진 상태.
음, 음, 음. 나무가
어. 그리고 할아버지는 거기에 있더만 나무에 묶여 있는 상태 끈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할아버지가 한 번만.
응, 한 번만요.
그러니까 보니까 분명히 더 좀 실려가지고 봤는데 도대체 네가 뱉지를 않으니 저게 지금 무슨 상황인가 싶어가지고 내가 열심히 쳐다보고 있단 말이지. 어, 그럼 네가 뭔가 뭘 어떻게 해주게 어떻게 해줘야 되냐 아무런 저희가 없었어?
이렇게 이렇게 말하 이렇게 할아버지 제가 어떻게 해줄까요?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자꾸 나만 쳐다보고 애처로운 눈을, 그러니까 나를 풀어달라는 눈빛이 계속 눈물이 이렇게 줄줄이 흐르시면서 눈물이 고여 있어요. 계속.
그렇죠. 그 주변에는 뭐 다른 건 없었고?
다른 건 어, 아무 어, 아무것도 없었고, 어, 그 아니 다른데 어, 할아버지 옆에 또 어떤 분이 있는데 그분하고는 상관이 없는 분 같아. 그분은 그냥 예, 그분도 묶였는데 아 할아버지가 떨어져 있어요.
그 양반도 묶여 있어?
이렇게.
떨어졌어. 그럼 별 다른 적이네.
응, 응. 그냥 할아버지 형태하고 그 사람 얼굴 약간 이렇게 화경으로 이렇게 비치, 화경, 어, 화경으로 싹 비치다가 그 사람은 그냥 스쳐가면서 이렇게 없, 그, 근데 할아버지는 딱 가운데 있었어.
<clears throat> 음,
나무에 고무신 신고,
음, 고무신 신었어?
응, 하얀 고무신.
그럼 그렇게 오래된 것도 아닌데? 그 고무신 신고 계셨다. 그렇죠. 근데 네가 이북 사람이라는 거 어떻게 알았어?
이북 사람이랑 어떻게 알았냐면은 할아버지가 옷이 옷이 북한 옷이에요.
응. 말도 못했다면서. 어.
옷, 옷 입은 게
북한 옷이라는 게 어떻게 표시가 돼?
옛날 그 옛날 옷이죠. 북한 옛날에 그 전쟁 시대 때 막 이런 것 같은 그 옷차림 있잖아요.
음.
왜?
뭐 한보, 어.
아, 아니 한복은 아니고 그러니까 아무튼 뭐라고 말을 해야 되지? 아무튼 그 옷은 입고 고무신 신고 할아버지 머리는 길지는 않아요.
음. 머리 남기라?
응. 그 머리는 기, 길진 않은데 아무튼 간에 그리고 형태는 앞, 아, 형태는 약간 둥글스러운 얼굴 형태였고,
그러면 상투 안 틀었다는 얘기야?
응, 상투는 모르겠어요.
일반, 일반적이라는 얘기야?
예.
음, 수염은?
수염은 수염은 이제 좀 지냈으니까 이게, 이게 좀 약간 있었고,
그러면 거의, 거의 시기적으로 봐서는 구한말 정도, 그 정도적인데, 그러면 상투도 안 틀었고, 수염은 있고, 복장이 그렇고, 구한말 정도. 한 천구백 년. 그렇죠. <clears throat> 그리고 그 할아버지만 보였어, 지금?
예, 한 번만.
어, 그러면 좀 쉬었다가, 어? 쉬었다가 다시 한번 찾아봐 보냐면, 에, 표정이, 그러니까 울기만 울었다고 했는데, 뭐 당시 죄가 있으니까 묶여 있는 거야. 에? 죄가 묶여 있는데 결국은 선왕에 묶여 있다는 건데, 네가 어떻게 해줄 거야? 울기만 울었다고 하는데, 뭐, 뭐, 지를 이미 알아야지, 그래야지. 너희 친가인지 외간지, 응? 그거를 그건 물어봐봐.
그거는 내가 물어서 할아버지 외가 쪽이에요, 친가 쪽이에요?
어, 물었어?
예, 물어봤더니 할아버지가 외가 쪽이에요 했더니 이거 그냥 눈만 깜빡깜빡 안 이게 외가 쪽인가 아닌 것 같아.
어,
눈을 깜빡깜빡 안 해.
응, 응, 응.
그래서 친가 쪽이에요. 그 눈 세 번 깜빡깜빡하고 말았어요. 말은 못 하시니까.
말은 못하고, 말은 못한 게 입에 뭐, 뭐가 물려 있는 거야?
어.
아니면 뭐 혀가 없는 거야? 뭐요?
뭐 입- 입을 안 여니까 모르지 나는.
근데 그런 경우 고문을 받게 되면 속된 말로 혀가 잘렸다든지, 어? 고문을 받으면 혀를 옛날에 고문, 저기 혓바닥 뺐단 말이요. 혓바닥 잡아 뺐단 말이지. 혓바닥 잘라버려 그냥.
뭐 모르지 뭐 입이 안 열려.
근데 입에 재갈을 물리지 않았는데도 말을 못했다고 하는 것은 그 벙어리든지, 어? 요즘 벙어리라고 하면 그렇고 아무튼 간에 말을 못한 장애, 장애가 있다든지. 아, 일단 그 할아버지 <clears throat> 너희 집안에 묶여있는 할아버지는 처음 봤으니까 다시 한번 가면 좀, 응? 다시 한번 여쭤봐봐. 여쭤봐서 어, 어떤 뭐 친가, 그, 결국 친가 쪽이라는 거 일단 대충 확률적으로 그렇잖아. 그러면 고개는 움직일 수가 있잖아. 뭐 맞다 가면 끄덕끄덕, 아니면 괄호 이렇게, 응? 그렇게 네가 하라 그래. 할아버지한테 해라 그래. 어? 목, 목을 묶어놓은 건 아닐 테니까 맞으면 끄덕끄덕, 틀리면은 도리도리. 어? 그래가지고 친가 외가 뭐 몇 대냐 몇 대 주냐 물어봐. 그래서 어, 이, 이 자손 너, 널 이제 우리 그, 응. 너 생각에 이게 나로 인해서 몇 대냐, 아니 몇 대냐 물어 다 뭐, 그러면 네가 다 못하니까 위로 뭐 삼 대부터 시작해야 돼. 고조부터 하면 되겠다.
그쵸.
어? 고조냐, 어? 뭐 그러니까 고조 삼 대니까 일, 일 대, 이 대, 삼 대, 삼 대냐, 사 대냐, 오 대냐 이렇게 쭉 한번 찾아봐봐. 그래서 알아서 만약에 <clears throat> 아, 풀어드리면 바로 가실 수가 있느냐, 어? 그런 것 정도. 그러니까 그건 뭐 어차피 내가 나서서 풀어드리면 되니까, 어? 알았지? 어, 한번 다시 한번 해보자고. 그래서 그건 알아야, 알아야지 어떻게 그 해결해, 그 해결해야 돼. 그거 안 되면 안 돼. 어. 그런 식으로 표시해서 한번 다시 한번 찾아봐봐.
그냥 침대 찍으라요.
<clears throat> 아, 친가, 친가, 친가 쪽이세요?
예.
아, 어디 말하시나 보네, 이제?
아까는 말을 못하게 했어.
네. 아, 말을 못하게 해서? 어, 누가 말을 못하게 했어요?
저를 쳐다보고 있거든.
어, 몇 대세요?
삼대서요.
삼 대?
예.
아, 어쩌다 그렇게 묶이셨어요?
도망가다가,
어디서 도망가다가?
평양에서 도망가다가, 평양에서
어디서? 아, 왜 도망가셨어요?
사람을 죽였어요.
아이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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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그래가 끌려갔어요.
아, 그리고, 어, 말씀을 못 하셔가지고 혀가, 혀가 잘리신 줄 알았지.
머리 다 잘렸고. 아니요, 아까는 말을 못했어요.
아, 아, 그러셨구만요.
쳐다봐서.
그러면 우리 그 최씨 자손이 우리 할아버지 풀어드리면 어디 좋은 데로 가실 수 있겠어요?
네, 가겠어요.
어, 그 여자 거 묶여 계셔, 묶여 계셨는데 여자 거 왜 그 보여주시를 못하셨어요?
아무도 안 찾았어요.
아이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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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셨구만요. 그러면 저기 할아버지 말고 할아버지 말고 또 어느 분이 묶인 분 계세요?
우리 아들부터 묻겠어요.
아들?
예.
아이고 참, 아들은 어디 묶였어요?
제 옆에 묻겠어요, 뒤에로.
뒤에.
예. 안 보일까요?
어, 아니 아들은 어쩌다 그랬어요?
아들도 똑같이 그랬어요, 나랑.
아이고 이런 참.
아비 살리려다가 지도 모르고 찔렀어요, 사람.
음. 아이고, 그럼 아들이랑 그런 저기 그 할아버지랑 같이 이렇게 묶여 있는 거예요?
예. 같이 뒤에 묶어 있어요.
아이고 이런 이런 이런. <clears throat> 그리고 내내 그러고 계시느라고 또 얼마나 고생되셨어요. 그 저기 그러면 여기 최씨제자가 어 알아서 그 풀어드릴 터이니 우리 할아버지 그 저기 아들이랑 같이 해서, 아들은 몇 살이에요?
우리 아들 아직 어려요.
어려요?
열두 살밖에 안 되시요.
열두 살. 아이고. 아들이랑 해서 풀어, 풀어드린 터이니 좋은 데 가셔가지고 어여도 가셔가지고 어, 뭐 공부를 더 하시든지 어쩌든지, 여기 머물다 보, 풀어드려도 여기 머물다 보면은 또 잡혀가신다고 아셨죠?
예.
응?
알겠어요.
예, 또 잡혀가니까 아들 손잡고 얼른 가셔요. 이?
예.
어, 저 이따 저기 뭐 자시든 해시든 봐서 그 준비가 되면은 가서 풀어드릴 터이니 그렇게 하세요.
아유, 고맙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진작에 알았으면 풀어드렸을 텐데 이 제자들이 몰라가지고 자손들이 몰라서 그랬어요. 그러면 이제 할아버지하고 그 아들이 아직 아들, 아드님하고 그 둘만 묶여 있는 거예요?
예.
아, 어쨌든 고생 되시는데 조금만 참으시고 풀어드리면 바로 바로 어, 저승세계로 들어가시도록 하세요.
예, 알겠어요.
예, 그 저기 그 가시는 길을 모르시면은 물으세요. 물으시면은 그 알려드리고 저기 할 테니까 아셨죠?
예.
어, 그래. 어쨌든 이제라도 보여주니 다행이네요. 어, 예, 알았어요. 예. 어, 가셨어?
응.
그 저기 그 어, 평양 뭐 평양이라고?
예. 평양이라고.
음, 평양에서 도망가다 그랬대요.
평양. 예. 사람 죽여가지고 도망가다.
아까 사람 왜 죽였다겠지?
자기 살릴라, 살릴라다가 살다가 살릴라다가 죽였다는 거. 아들도 같이 죽었, 죽였다고 그럴 것 같아. 도망가려고 하다가.
결국은, 결국은, 결국 죽었다는 거 아니야. 그지? 뭐 지금까지 살아있진 않겠지만은. 어쩌다 돌아가셨나 그건 안 물어봤네. 음. 아까 누가 지켜봐서 못 왔다고 했어? 말을?
그냥 누가 지켜본 게 아니고 누, 누, 누가 지켜본다 게 아니라 지켜본다고 그냥. 사람, 예.
지켜본다고? 음,
도망가려 해도 뭐를 해도 지켜보니까 말을 하면 죽이니까 못한다고 나한테.
음, 음, 음. 그래도 당신 아들이랑 그 묶여가지고 그 고생을 하셨네. 삼 대? 삼 대면은 너희 저기, 저기, 그, 할아버지. 네 할아버지 일 대 삼 대. 그럼 네 할아버지 쪽인데? 네 할아버지 쪽이면 똑같은 칠십 하는 네 할아버지 형제들 몇이나 있나 네가 알아봤어?
그쪽에 외가, 아니, 이제 친가 쪽에 많다는 소리는 들었어요, 할머니한테.
많다고?
예. 몇 분이 남자분밖에 없다고 했어요.
남자들. 그, 그 양반들이 저 북, 북한에 살았던 양반들이요?
예. 예, 원래.
음, 참. 어쨌든 못 적었어. 한번 저 차에, 차에 한번 찾아보고, 어, 근흥배나 삼배 있으면 찾아보고, 다시 없으면 좀 불교상에, 불교상에 보면 다 떴을 텐데. 자, <clears throat> 어, 오늘은 그 십칠 일, 아, 기미일입니다. 기미일. 전안에서, 어, 제자가 그, 이거 전안 기도를, 하, 술시 기도를 하다 보니 여지껏 어, 못 찾았던, 어, 등장을 안 했던 조상이 등장을 하셨는데, 저렇게 묶여가지고 성황에 묶여서 꼼짝을 못하는 형국입니다. 여느 제자들은 이거 잘 풀어내셔야 돼요. 누가 됐든지 간에 이거 못 풀어내면 제자로서 이게 길이 막혀요. 막히고, 어, 힘들어. 그래서 대부분 내림굿을 할 때는 제일 빨리, 제일 빨리, 제일 먼저 하는 게 그 조상 천도부터 하는데, 하더라도 이렇게 그 묶여 있다가 뒤늦게 이렇게 발견되는 분들이 또 있어요. 이럴 때는 제자 본인이 빨리빨리 찾아가지고 보내드리고 그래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하면 그 속된 말로 빡세요, 빡세. 음, 이제 일단 등장을 했으니 이 천일이 나서서 선황에, 가까운 선황에 올라가서 어, 풀어내서 보내드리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영상을 여러분들 보시고 좀 공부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얘기 여기까지입니다.